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TV를 조금 저렴하게 괜찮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TV는 지금 조금 중소기업에서 나온 모델이고요. 가격이 좀 저렴한 모델이에요. 한 50만원 정도 되는 모델인데, 실제 사용해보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제 UHD 해상도 있고 55인치라 뭐 크게 불편하진 않은데요. 만약에 더 큰 평형대에서 사용한다거나 했을 때는 TV가 좀 더 커져야 돼요. TV를 사용할 때 거리가 뭐 1.5m에서 2m, 뭐 많게는 3m 정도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보는데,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TV 화면이 좀 더 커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작으면 먼 거리에서 작은 화면 봐야 되기 때문에 화질이 높아도 별로 차이가 안 느껴져요. 스마트폰을 아주 가까이서 보면은 이제 뭐 해상도 높은 것과 낮은 것 구분이 되지만 멀리서 보면 잘 구분 안 되듯이 TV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 경우에는 이 정도가 맞긴 맞는데, 조금 아쉽다면은 제가 더 큰 것도 써봤거든요. 75인치도 써보고 했는데 65인치 정도가 좀 적당한 것 같아요. 요즘은 과거에는 작년만 해도 한 55인치가 좀 많이 나왔으면 요즘은 이제 65인치를 보통 선택합니다. 왜냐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과거에는 65인치가 좀 비쌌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가격이 많이 훅 떨어져서 65인치를 많이 선택하게 된다면 65인치가 이제 메인 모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65인치를 좀 찾아봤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이제 그 LG나 삼성 제품 같은 경우에 스피커가 좋아요. 그래서 화질도 좋지만 스피커 좋은데, 중소기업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화질은 패널 때문에 이제 좋은 건 맞는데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지만 스피커가 성능이 조금 떨어져요. 제가 지금 쓰는 것도 스피커가 조금 성능이 떨어지는데, 만약 구매를 하게 된다면 이런 모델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65SK8000이라는 모델인데 앱 쿠폰가로 이제 $1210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보면 스탠드도 이제 포함되어 있고, 보면은 뭐 관부가세 이런 거 내야 되는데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낼 비용 없이 딱 이 정도만 내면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거 판매가고 하단에 보면 이 쿠폰을 적용할 수 있는데 앱을 깔아야 돼요. 큐텐이라는 앱을 깔고 적용시키면은 이제 1210으로 할인되고, 근데 별로 차이가 안 나니까 그냥 여기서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긴 해요. 워낙 가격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니까. 근데 이게 좀 찾아보니까 괜찮았던 게, 이게 미국에서 이제 배송되는 거라 그나마 좀 제품 상태를 믿을 수 있는 상태고, 새 제품이고, 그리고 그 직구를 해서 구매를 하게 될 때에 궁금한 점이 적혀 있어요. 이건 당연히 새 제품이니까 뭐 리퍼로 뭐 포장을 뜯어서 뭐 다시 뭐 해서 온 그런 제품이 아니라 그냥 새 제품입니다. 이게 미국에서 판매된 새 제품이고, 추가로 비용이 발생되는 거는 이제 없을 거고, 이제 브라켓에서 이게 벽걸이를 설치하면은 이제 들어가는데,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110에서 220 그 그러니까 프리볼트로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앞에 돼지코만 붙이면 되는데, 근데 돼지코 붙이면 앞에 플러그가 좀 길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전원선이 8자 코드라고 해서 전원선이 그냥 220V 된 거 구매하면 뭐 한 2,000원 정도면 선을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그걸로 그냥 갈아 끼면, 아니면 기존에 쓰던 TV 있으면 선 빼서 꽂으면 됩니다. 그렇게 쓰셔도 되고, 그리고 국내 설정 맞게 이제 그 로컬 설정을 이제 한국어로 설정하면은 그냥 한국에서 판매되는 거와 동일하게 쓸 수 있어요. 근데 뭐 생각해보면은 TV가 AS가 뭐 잘 된다고 하긴 하지만, 뭐 쓰던 도중에 뭐 예를 들면은 주먹으로 TV를 쳐서 뭐 화면 나가버렸어요. 그러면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건 어차피 똑같아서 실제 사용할 때 그냥 저렴하게 구매해서 쓰다가 망가짐, 진짜 막 도저히 못 쓸 정도로 망가지면 다시 구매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저도 시골집에 TV를 이제 뭐 46인치를 구매해 드렸는데 지금도 잘 쓰고 계시긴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고장나면은 또 그냥 저렴하게 구매하는 게 뭐 두 배 비용 내고 국내 정품 사는 것도 방법이지만, 만약에 뭐 그게 아니라면 그냥 새 제품 그냥 갈아탈 생각하고 그냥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바로 위에 모델 65SK 9000 모델이 좀 더 성능이 좋습니다. 근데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100만원 선 정도에서 그냥 100만원 초반대에서 딱 그 정도에서 구매를 하고 싶은 분들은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걸 환율 계산해 보니까 12102, 이게 환율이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그 큐텐에서 구매할 때 그 환율이 떨어지면 구매가 막 늘어났다가 환율 좀 올라가면 조금 뜸해졌다 좀 그러더라고요. 보면 지금 환율 조금 올랐죠. 근데 1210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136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조금 제품 후기도 좋고 평가도 좋아서 이제 조금 더 싼 구매 같은 것도 있을 거예요. 뭐 찾아보면 오픈마켓에서 판매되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AS라고 해야 되나? 그 초반, 극 초반에 불량 생겼을 때 그냥 바로 교환을 받아야 되는데 교환이 좀 잘 안 되는 경우 있어요. 근데 여기는 카카오톡으로도 다 열려 있고 이런 그 나중에 문제 생겼을 때 뭐 해결해 주는 부분도 좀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만약에 뭐 아주 말도 안 되는 AS, 만약 AS가 된다면 이렇게 이런 걸 열어놓지도 못하겠죠. 근데 평가도 많고 뭐 이런 부분도 신경 쓰고 있어서 아마 완전히 뭐 잘못된 제품 받아서 뭐 초반에 고생하거나 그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만약에 지금 TV를 지금 이걸 쓰고 있긴 한데, 저도 나중에 조금 돈을 모아서 어차피 LG나 아니면 삼성 TV로 갈아탈 생각이거든요. 네.
그 전에 제가 생각해보면 그 전에 쓰던 스마트 TV가 이거보다 화면 작긴 했지만 46인치였거든요. 작긴 했지만 뭐 측면 부분도 더 얇고 화면도 좀 더 좋은 느낌도 있고, 스마트 TV라서 이제 여러가지 장치도 연결되고 편리했거든요. 근데 지금 TV는 뭐 셋탑이 그런 역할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그 중소기업 모델은 이제 스피커도 조금 성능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화면 좋지만 조금 두꺼워지는 부분 때문에 조금 어색해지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괜찮은 TV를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이런 방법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영상 하단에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두겠습니다. 보시고 한번 뭐 가격 같은 거 판단해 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큐텐 이거 앱 적용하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고, 그리고 초반에 구매했을 때 뭐 문제 생겼거나 하면은 저한테도 문의 주시면 저도 도움을 좀 드릴게요. 네, 참고되셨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